티오피 칠의 해체 소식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특히 박지현과 안성훈 사이의 관계 변화는 더욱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 시간 함께하며 깊은 우정을 쌓아왔고 팬들에게는 환상의 콤비로 불리며 사랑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그룹 해체로 인해 그들의 관계도 변화가 생기게 되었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박지현과 안성훈은 티오피 칠의 멤버로서만이 아니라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친구로서의 관계를 형성해왔습니다. 그들은 무대 위에서 완벽한 호흡을 자랑했을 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고민을 나누는 소중한 동료였습니다. 그들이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은 팬들에게는 특별한 추억으로 남아있었습니다. 그러나 티오피 칠의 해체는 이들에게 있어 상징적인 이별이었습니다. 해체 파티에서 안성훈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본 팬들은 그 감정이 얼마나 진실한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안성훈의 눈물은 단순히 그룹의 해체에 대한 슬픔을 넘어 서로를 의지해온 오랜 시간의 끝을 받아들이는 힘든 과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이제 우리는 각자의 길을 가야 하지만 우리 우정은 절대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자신과 박지현의 깊은 유대감을 강조했습니다. 박지현 역시 안성훈에게 깊은 감정을 전하며 그를 다시 생각해보길 바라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우리의 우정이 이렇게 끝나는 건 정말 슬프고 다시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어 라는 그의 말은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이 순간을 통해 그들의 우정이 얼마나 진실하고 깊은 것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과 안성훈이 함께했던 시간들을 회상하며 그들의 관계가 이렇게 힘든 상황에 놓여 있다는 사실에 큰 슬픔을 느꼈습니다. 이별 파티에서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닌 함께한 모든 추억과 앞으로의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습니다. 이후 박지현과 안성훈은 각자의 길을 걷기로 결심했습니다. 두 사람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서로를 지지하고 응원하기로 다짐했습니다. 팬들은 그들의 우정이 영원히 지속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서로의 소식을 전하며 기대감을 품고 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우리는 이제 각자의 길을 가지만 서로의 우정은 언제까지나 변하지 않을 거야 라고 밝히며 앞으로도 서로를 지켜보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박지현도 힘든 시간이 지나면 다시 함께 웃는 날이 올 것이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하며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이러한 관계를 보며 큰 감동을 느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그들의 우정을 지지하는 글들이 넘쳐났습니다. 많은 팬들은 이렇게 두 사람이 각자의 길을 가더라도 서로를 응원하길 바란다며 그들의 우정이 계속 이어지기를 응원했습니다. 박지현과 안성훈의 우정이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진 팬들은 그들이 다시 함께하는 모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동안 두 사람이 만들어온 추억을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공유하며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들은 박지현과 안성훈이 언젠가 다시 한 무대에 서기를 바라며 그들의 우정이 영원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박지현과 안성훈은 이제 각자의 활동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개인적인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지만 그들은 여전히 서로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관계로 남아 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되고 있으며 그들의 우정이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강하게 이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솔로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음악을 선보이며 팬들과 소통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안성훈 역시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꿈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티오피 칠의 해체는 팬들에게 큰 아쉬움과 슬픔을 안겼지만 박지현과 안성훈의 깊은 우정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 서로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관계로 남아있으며 팬들은 그들이 다시 함께하는 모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지현과 안성훈의 관계는 단순한 동료애를 넘어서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특별한 유대감으로 남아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다시 한 무대에서 함께하는 날을 기대하며 그들의 우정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이별이 아닌 앞으로의 가능성과 희망으로 가득 찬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